구백오십 번 두 개의 주사위 A, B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 B라 할 때 방정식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는 영의 해가 일 또는 오일 확률을 구하라. 그럼 해가 일 또는 오일 확률이니까 해, 해라는 것은 x값을 말하는 거죠. x가 일이다 이런 뜻이야. 또는 더하기 해가 오다. 그러니까 x가 오다 이런 뜻이죠. x가 오. 어, 요런 두 가지 경우의 확률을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x가, x가 일일 때, 일일 때는 삼십육 분의, 삼십육 분의, 그죠? 두 개의 주사를 던졌으니까 삼십육 분의 해가 일인 경우 일, x에다 대입해 보니까 뭐야? a 마이너스 b는 영, 즉 뭐죠? a와 b가 같은 경우지. 몇 가지? 여섯 가지. 그 다음에 x가 오일 때, 음, x가 오일 때도 생각을 해보자. 삼십육 분의, 삼십육 분의 x가 오니까 뭐가 돼? 오에이, 오에이 마이너스 비는 영. 어, 이항에서 정리해보자. 오에이는 b가 되겠죠. 그래서 a가 일이야. a가 일. 그럼 b는 오에이니까 b는 오가 되면 되죠. 요런 경우야. a가 이야. 이. 그럼 b는 십이 돼야 되죠. 근데 이런 경우는 없겠네. 아, 아깝게 요건 한 가지밖에 없네. 그죠? 한 가지. x가 오일 때는 한 가지 경우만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개를 어떻게 더해주면 됩니다. 구백오십일 번 A 주머니에는 모양과 크기 같은 흰 공 네 개, 검은 공 세 개. B에는 모양과 크기 같은 흰 공 두 개, 검은 공 네 개가 들어있다. A, B 두 주머니에서 각각 공을 한 개씩 꺼낼 때 두 공이 서로 다른 색일 확률. 그러면 A에서, A에서 흰 공이 나오면 B에서는 검은 공이 나오고 곱하기 또는 더하기, 음, A, B가 있을 때 A에서는 뭐가 나오고 검은 공이 나오고 곱하기 B에서는 뭐가 나오고 흰 공이 나오고 이렇게 해주면 돼. 그래서 A에서 흰 공이 나올 확률 칠분의 사 곱하기 B에서 검은 공이 나올 확률 육분의 사 이렇게 더하기 해서 계산해 줄 수가 있겠죠. 구백오십이 번 어떤 자격시험에서 경민이가 합격할 확률이 오분의 이, 윤서가 합격할 확률이 삼분의 일, 경민이와 윤서 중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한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모두 합격에 반대 탈락 탈락 이런 경우를 빼주면 적어도 한 명은 합격할 확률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구백오십삼 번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오각형에서 점 P는 A를 출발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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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만큼 오각형의 변을 따라 움직인다. 주사위를 두 번 던졌을 때, 두 번, 두 번 던졌을 때 점 P가, P가 C 자리에 올 확률, 이렇게 두 번 던졌어. 두 번 던졌으니까 삼십육 분의, 삼십육 분의 요 자리에 올라면 두 번을 던졌으니까 두 눈의 합이, 두 눈의 합이, 두 눈의 합이 뭐가 되면 돼? 여기서 일, 일 해서 이가 되면 되지. 그죠? 즉 뭐냐면 일, 이, 이가 되면 요 자리에 온다는 거야. 아, 두 눈의 합이 이가 되면 된다는 거야. 또 이, 이, 삼, 사, 오, 육, 칠. 아, 칠이 두 눈의 합이 칠이 돼도 요 자리에 오는 거야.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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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구, 십, 십일, 십이. 아, 두 눈의 합이 십이가 돼도 요 자리에 오는 거야. 그래서 두 눈의 합이 이가 되는 경우 몇 가지? 한 가지. 또 칠이 되는 경우 따져보면 되겠죠. 십이가 되는 경우 따져서 그 경우의 수를 분자에 써주면 되겠습니다.